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가을철에 인기 있는 상품 생무청을 재배하는 지역의 모습을 영상으로 보여드립니다. 시래기 전용 무를 심어서 재배된 이 무청 무 재배 구역의 모습을 영상으로 찍어 보여드리고 있는데, 일부는 잘라서 어, 판매를 하고 아직은 남아있는 상품을 영상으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일부는 작업이 되었고 일부는 아직 작업이 되지 않은 상태의 모습을 담고 있는데요. 이 무청 채취 작업이 완료가 되면은 전부 걸어서 말리게 됩니다. 자연 건조된 생무청은 여러분들께 시래기로 거듭난 상태를 손질을 해서 여러분들 주소지로 보내드리게 될 것입니다. 생무청은 잘라서 자연 건조 덕장에서 여러 날 말리게 됩니다. 잘 마른 무청 시래기는 한국 전통 요리 재료, 반찬 재료로 인기 있는 상품입니다. 가정용 무청 시래기는 기본 포장 일 킬로그램면 충분하고요. 영업장에서는 삼, 사 킬로그램 정도 주문을 하셔도 되고, 장기적으로 거래를 계속하실 경우에는 사전에 생산 전 예약을 해 주시면 생산된 무청 시래기를 영업장에 꾸준히 공급해 드릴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생무청 재배구역의 모습을 영상으로 보여드렸습니다. 무청 시래기는 한국 전통 된장국, 시래기밥, 시래기 나물 무침, 기타 요리 재료로 쓰입니다. 오늘 보시는 이 재배구역의 무청들은 이번 주서부터 절단 작업을 해서 자연 건조 덕장에서 여러 날 말리게 되는데요. 다 마른 무청 시래기는 여러분들이 주문하시는 경우 주소지로 택배 발송을 해 드리게 됩니다. 지금까지 화면을 봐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여기는 강원도 홍천입니다.